근데 즉흥 연주를 하고 애드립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지판을 외운다는 것 자체가 계 이름을 외워갖고 그 음이 어떤 음이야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이 지판의 어떤 길, 즉 예를 들어서 뭐 두 손 이렇게 가고 두 칸 두 칸 합쳐지고 이건 벌어져 있다, 이 모양을 외우라는 거지, 뭐 내가 어떤 음을 쳤고 이거를 즉흥 연주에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걸 생각할 수도 없어요. 아주 중요한 사실이고요. 이걸 모르는 사람은 계속 한평생 그걸 어떻게 해내지, 저렇게 어떻게 칠까 이렇게 고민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고민에서 오늘 여러분들 해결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믿습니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기타 쉽게 알려주는 남자 오브리킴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그 노래와 노래 사이 또는 이 기타를 칠 때 중간에 애드립도 넣고 노래도 하시면서, 노래만 하면 또 재미없으니까 기타로도 주 사이사이에 그리고 간주나 전주 때 애드립을 많이 넣고 싶잖아요. 자, 그럴 때, 어, 메이저 스케일로 어떤 식으로 펼쳐나가는지에 대한 노하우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무조건 이제 스케일을 외워야 되는데요. 스케일이 이제 좀 많으면 일곱 개의 메이저 스케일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먼저 외우라고 싶은 거, 외워야 할 것들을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보면 파로 시작하는 게 있고 솔로 시작하는 거, 라, 시로 시작하는 게 있는데, 오늘은 시로 시작하는 거를 먼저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시죠. 여기, 여기가 도가 돼요. 그래서 으뜸음이 항상 이쪽에 이 두 번째 손가락에 걸쳐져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즉 으뜸음이라는 게 그 키를, 어, 키에 대표되는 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 시 키면 여기, 여기가 도가 되겠죠. 자, 요거에 대한 개념은 차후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시, 도, 레, 미, 파, 솔, 그 다음에 라, 시, 도, 레, 미, 파가 됩니다. 자, 여기서 멈춰 볼게요. 요 표는 저희 제본에 보시면 십일 쪽에 나와 있습니다. 요걸 참고하시고 제본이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문자로 연락 주시면, 제 밑에 문자 있죠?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재료값은 들어갑니다. 자, 시, 도, 레가 되죠. 그 다음에 미파솔, 라시도, 레미파예요. 이걸 아시는 분은 빠르게 뭐 스킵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음을 여러분들이 계 이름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폼이 외워져야 돼요. 이 폼을 한번 잘 봅시다. 요, 요게 두 개가 붙어 있죠. 그리고 요 두 개가 붙어 있죠. 이 그림으로 보면 상당히 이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요 두 개가 뭉쳐져 있고 또 요 두 개가 뭉쳐져 있다라는 것들을 먼저 기억을 하셔야 돼요.
쉽게 말해서 검지, 약지가 붙어 있고 그 다음 내려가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일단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애드립을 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밑에 걸 한번 볼게요. 요 모양하고 지금은 음계를 생각하지 말고 모양만 한번 보세요. 한 칸 띄워서, 자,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면 딱 바로 찝으라고 하면 대부분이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를 거예요. 오래 치신 분은 아, 여기가 솔이구나 라시 하는데, 뭐 오래 치신 분도 갑자기 딱 물으면 이렇게 계산해야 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의 애드립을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는 모양을 기억하셔야 돼요. 요게 두 개가 붙어 있고 요 두 개가 붙어 있다. 음은 어떤 음인지 몰라도 된다. 요거요. 그러면 일단은 또 한 가지 공식이 있는데요. 자, 일단 C키니까 C키와 A 마이너는 같은 조예요. 같은 나란한 조예요. 그래서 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C키를 배우는데 선생님 A 마이너 언제 배우나요? 이렇게 물으실 필요가 없어요. C키를 했으니까 A 마이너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도가 되잖아요. 요 시도레 미파 솔 라 시도레 미파. 그러면 요 일단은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에서만 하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무진장 하셔야 돼요. 자, 일단은 예를 들어서 이런 곡을 한번 해볼게요. 조용필 씨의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에 그 찻집 마른 꽃 걸린 창가에 앉아 외로움을 마셔요. 자, 찻집에 가서 여러분들 외로움 같이 마시지 마시고 기타 연습을 합시다. 자, 어, 일단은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코드 진행을 여러분들 제가 왜 이 노래를 했냐면 좀 친숙하게 하시라고. 생판 모르는 막 요즘 노래 하면 좀 힘드니까 이, 이거는 한 번씩은 들어봤을 거 아니에요. 아무리 노래 안 하시는 분도. D 마이너, 그 다음에 E, 요 정도 진행은 다 하실 거라는 거죠. 그러면 애드립을 할 때는 이 진행 요렇게 흘러가는 거에서 멜로디를 좀 상상을 하셔야 돼요. 아니면 이게 그 다음 코드로 바뀐다든지 아니면 어떻게 흘러가는 감을 잃어버리면 애드립이 산으로 갈 수 있어요. 뭐 바다 좋아하시는 분은 바다로 갈 수 있고. 그래서 이 멜로디의 흐름을 계속 생각해야 돼요. 자, looper, 자, 제가 방금 친 것이 녹음이 됐거든요. 그래서 looper라는 기계인데 이걸 이제 기타 연습할 때 유용한 겁니다. 그것도 제가 어쨌든 계속 소개해 드렸죠. 자, 보세요. 지금 진행이 되죠. 그러면 이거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라인을 계속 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틀렸잖아요. 요걸 쳐야 되는데 요걸 치면 안 맞는 거예요. 항상 요거 두 개를 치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음을 치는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모양을 치라는 거예요. 그리고 박자를 맞춰야 돼요. 이런 식으로 모양을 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모양을 가주셔야 돼요. 이때 여러분들께서 중요한 거는 이 코드, 즉 내가 어떤 노래를 지금 하고 있고 그 멜로디를 속으로 상상하면서 그 멜로디를 메이킹 해 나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따다다 슬라이딩, 내려 이쪽으로는 넘볼 수는 있지만 일단은 제가 제약을 걸을게요. 음, 이런 식으로 같은 음을 두 번 쳐도 돼요. 그래서 애드립을 할 때 어떤 분들은 항상 한 음으로 빨리 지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같은 음을 쳐도 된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제가 어떤 음을 치는 겁니까, 선생님? 저도 몰라요. 그냥 이 폼대로 음악을 치면 무조건 맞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왜, 왜 틀렸죠? 이 폼이니까 이래야 되는데 요렇게 가야 되는데 요걸 요렇게 안 가고 요렇게 가면 틀린 거죠. 벌써 안 맞잖아요. 안 맞죠? 그래서 요 안에서 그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요 모양이 아니고 요걸 치면은 당장 내가 어떤 음을 상상한다고 하더라도 그 음을 안 쳐주면 틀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내가 어떤 음을 치는지는 몰라도 요 폼이 무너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하면 무조건 틀려요. 여기서는 요게 무조건 맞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요 폼이 무조건 맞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 운지가 이렇게 틀려도 되나요? 상관없습니다. 실전 음악에서는 슬라이딩을 많이 쓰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여기가 슬라이딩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일단 끊어 볼게요. 자, 요 연습 도구 유용하죠. 그 다음에 밑에 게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눈 거죠. 요 모양하고 요 모양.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요, 요거 모양이 똑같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러면 요걸로 슬라이딩으로 하셔도 되고 요 두 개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 계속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딴 이런 식으로 가죠. 이렇게 요렇게 두 줄로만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실수로 여기를 쳐버린다. 아, 여기는 이제 특수한 <laughs> 경우에는 맞을 수 있어요. 이걸 이제 harmonic minor scale이라고 해서 어, 반음이 딱 맞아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한테는 뭐 운이 좋은 거죠. 이러면 이상하잖아요. 여기가 모양을 정확하게 암기가 안 됐을 때는 요 음을 쳐야 되는데 요걸 친다든가 아니면 요 사이 음을 치면 반드시 틀릴 수밖에 없겠죠. 해야 되는데 이러면 분명히 틀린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는 요 모양과 요 모양을 브로치 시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모양과 이 모양은 서로 다른 모양의 접전지잖아요. 그래서 이 모양과 그 위에 있는 이 큰 덩어리의 블럭이 이제 합쳐져야 되는데 이걸 제대로 합치는 연습을 안 하면 여기서 했다가 여기서는 이쪽이었나 저쪽이었나 항상 헷갈리는 결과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애드립을 할 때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그 모양, 모양을 무조건 남겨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알려주는 sequencing이라고 해서 다다다 이거를 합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어, 조합을 합쳐나가면 저는 된다고 보고요. 자, 그러면 선생님 C키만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예를 들어서 A 마이너 키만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다른 키를 한번 찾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자, 우리 책에 보시면 음, 십사 쪽에 보면 G major라고 되어 있어요. G major. 자, 그러면 일단은 G, 여기가 C였잖아요. 그럼 G는 여기가 되겠죠. G. 그럼 여기가 이제 G가 되고 여기를 G를 도로 잡는 거예요. G를 으뜸음인 도로. 그럼 C, 도, 여기가 도니까 여기는 뭐가 돼요? C가 되겠죠. C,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요 모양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looper를 새로 지우고 어, 녹음을 E 마이너 키로 한번 해보면 요런 식으로 한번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가장 일반적인 거 E 마이너 시작, A 마이너, B 세븐, E 마이너, 둘, 셋, 넷. 자, 이제 녹음됐습니다. 들리죠? 그러면 여기도 똑같은 폼으로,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요 폼을 외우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 근데 이걸 박자를 타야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한 음만 치는 것이 아니라 슬라이딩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멜로디 라인을 멜로디 한 음만 치더라도 근데 여러분들께서 요, 요 모양인데 요 모양을 깜빡하고 이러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모든 사람들이 째려보겠죠? 안 맞잖아요. 요거, 요 모양. 그리고 새끼손가락도 힘을 키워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 새끼손가락에 힘이 없어갖고 이게 틱틱거리는 분들이 많거든요. 막 이렇게 틱틱거리기가 더 힘들어. 왜? 하도 연습을 해서. 근데 이게 힘이 안 돼 있는 사람은 자꾸 여기를 안 치고 여기를 같이 친다든가 이 칸을 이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그 다음 요렇게 되잖아요. 요 모양이죠. 물론 요쪽에 가서 요렇게 가도 되지만 우리는 이 모양을 암기한다는 전제 조건 아래서 요 모양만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일단에 요 네 줄 블럭을 먼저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이 두 줄 블럭을 연습하세요. 그래서 모양만 무조건, 음을 생각하지 마세요. 저도 막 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떤 음 선생님 치는 거예요. 만약에 C키나 A 마이너 키 같은 경우에 어떤 음이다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지금처럼 완전 키가 바뀐 상태에서는 막 샵도 들어가고 속주도 이루어지면 내가 어떤 음을 치는지는 결국은 머리를 손을 놓게 된단 말이에요. 이때는 모양을 생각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애드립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시간이 많이 들어갔는데 오늘은 뭐 작정하고 하나만 더 합시다. 자, E major E를 먼저 찾으세요. E 키로 할게요. 그러면 여기가 E 키고 여기서 여기가 도가 되고 시도레 미파 솔라 시도레 미파 요 모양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C샵 마이너 E 메이저와 동일하죠. 나란하죠. 이럴 때는 여기가 E 키니까 E, 아까는 C 키는 여기로 했죠. G는 여기, 여기 E. 그래서 육 번 줄을 외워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도로 잡고 시도 레 미파 솔 라 시도 레 미파 가고 여기서 똑같은 모양이에요. 똑같은 모양으로 암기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애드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충분히 좀 설명이 됐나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뭐냐? 이제 즉흥 연주를 하고 애드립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지판을 외운다는 것 자체가 계 이름을 외워갖고 그 음이 어떤 음이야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이 지판의 어떤 길, 즉 예를 들어서 뭐 두 손 이렇게 가고 두 칸 두 칸 합쳐지고 이건 벌어져 있다, 이 모양을 외우라는 거지, 뭐 내가 어떤 음을 쳤고 이거를 즉흥 연주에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걸 생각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그 모양과 음악이 흐르는 길 그리고 리듬감으로 결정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중요한 사실이고요. 이걸 모르는 사람은 계속 한평생 그걸 어떻게 해내지, 저렇게 어떻게 칠까 이렇게 고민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고민에서 오늘 여러분들 해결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믿으십니까? <laughs> 자, 사용된 기타는 뭐죠? 음, 비일라의 VGACKOAE 모델이고요. 코아 상판이고요. 이 합판이에요. 합판 기타. 어, 이십만 원대, 이십만 원 후반대 기타인데 이제 행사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일 행사하고 있죠, 제가. 어, 그래서 필요하신 분은 문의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큐도 달려 있어 갖고요. 지금처럼 앰프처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선을 여기다 꽂고요. 그래서 사용하기에 막 굴려도 좋은 기타, 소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음, 저 제본이 필요하신 분, 이 프린트 자료가 필요하신 분은 저 백오십 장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다 필요하긴 해요. 언젠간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문자 문의 주시면 제가 가격하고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